나왔어. 응? 아무도 없나? 왜 대답이 없지? 뭐야, 집에 있었네? 집에 있었으면 대답을 해야지. 아무도 없는 줄 알았잖아. 오빠!
아이 깜짝이야. 자기 언제 왔어?
아니, 사람이 왔다고 하면 대답을 해야지. 왜 대답을 안 해?
쏘리 쏘리. 헤드셋 껴서 안 들렸다.
아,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집에서 게임만 할 거야? 나 출근할 때도 게임하고 있었잖아. 벌써 몇 시간째냐고. 사람이 온 것도 모르고 말이야.
설마 내가 너 출근할 동안 계속 게임만 했겠냐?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했지.
그런 것 치곤 집안꼴이 엉망인데? 들어올 때 보니까 방도 개판이고 오빠가 먹은 그릇도 설거지 일도 안 되어 있더만. 내가 오늘 세탁기 돌리라고 한 건 했니?
아, 그게 내가 승급전 돌리느라 깜빡해버렸네. 내일 하면 되지.
하긴 뭘 해. 한다 해놓고 내일 또 까먹어서 내가 하게 만들 게 뻔할 텐데.
아, 진짜 한다니까? 나 못 믿어?
오빠가 이런 적이 어디 한두 번이야? 구직 때문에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서 어떻게 저런 거 하나 못해줘? 내가 많은 걸 바란 것도 아니고 오빠가 먹은 거 설거지하고 빨래만 좀 돌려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?
너가 몰라서 그러는데 집에만 있어도 할 일 많거든? 가뜩이나 구직 안 돼가지고 우울해 죽겠어서 그 우울한 마음을 그나마 게임으로 간신히 달래고 있는 사람한테 들어오자마자 꼭 그렇게 성질을 내야겠냐? 너 지금 나 백수라고 무시하는 거임? 하, 진짜 서러워 죽겠네.
아니 내가 또 언제 오빠를 무시했다고 그...
안 맞잖아. 하여간 그놈의 찬소리 친절머리 나네. 네 남편 히키코모리 만들고 싶지 않으면 그만 좀 뭐라 해라. 알겠어?
아니 이게 맞는 거야? 와, 요즘 단풍 예쁘게 졌네. 나도 단풍 보러 가고 싶다. 오빠, 우리도 주말에 설악산 단풍 구경 가자. 응?
설악산에 가자고? 언제?
일요일에 가면 월요일에 근육통 와서 힘드니까 토요일이 좋을 것 같은데?
나 토요일은 안 돼.
왜?
약속 있거든.
약속? 무슨 약속?
그날 내 친구들이랑 게임하기로 했거든.
뭐? 아니 평일에도 맨날 게임만 하면서 무슨 주말에도 게임 약속이야.
내가 없으면 안 된다잖아. 내가 게임을 제일 잘하거든.
그럼 일요일에 만나면 안 돼?
이미 약속을 잡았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깨냐?
오빠가 혼자면 모르겠는데 결혼을 했으면 나랑도 같이 보내는 시간은 있어야지. 내가 친구들 만나는 거 가지고 뭐라 한 적 있어? 오빠 멋대로 살 거면 나랑 결혼은 왜 한 건데?
그럼 미리 말을 했어야지.
오늘 일요일이야. 내가 갑자기 가자고 한 게 아니잖아. 토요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그냥 하루만 미루거나 다음에 보자고 하면 안 돼? 중요한 약속이면 몰라도 같이 게임하는 약속이면 한 번 정도는 미룰 수도 있는 거잖아.
아무리 가벼운 약속이라도 약속은 약속인 거야. 그런 걸 가볍게 여기면 결국 사람 간의 신뢰가 깨지게 되는 거라고.
그래서 무조건 게임을 해야 된다.
그렇지. 그렇게 단풍이 보고 싶으면 혼자 갔다 오든가.
아, 나 이제 갈 건데 진짜 안 갈 거야?
안 간다고. 그리고 무슨 단풍 하나 보겠다고 설악산까지 가냐? 할짓 더럽게 없네.
뭐라고?
안 맞잖아. 단풍이 뭐 밥 먹여줌?
그럼 게임은 밥 먹여주니? 지금 이 집에서 오빠 밥 먹여주는 사람이 누군데?
지금 나한테 돈 번다고 유세 부리냐? 난 뭐 백수로 지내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알아?
그럼 아니야? 솔직히 오빠 지금 구직 활동하긴 하는 거임?
당연하지.
그럼 구직 활동한 거 보여줘봐.
어?
취업 사이트에 이력서 낸 거라든가 포트폴리오라든가 아니면 저번에 면접 봤었다며? 그럼 명함이라도 받아왔을 거 아니야. 그거 보여달라고.
너 지금 나 의심하냐?
시끄럽고 보여달라니까?
안 몰라? 나 지금 너 때문에 기분 더러워졌으니까 빨리 내 눈에서 꺼져버려.
아, 그래. 아주 평생 꺼져줄 테니까 어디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봐라.
누가 할 소리? 이왕 가는 거 제발 부탁인데 평생 설악산에서 눌러 살아주라.
끝까지 이렇게 나오시겠다. 이제 나한테 연락해도 안 받을 거니까 나 찾지 마.
아이고야, 찬소리꾼 없어지면 나야 thank you지. 그럴 일 없으니까 너야말로 연락하지 마. 게임하는데 방해되니까. 알겠어? 아니 얘 진짜 안 오네? 오냐? 어디 나랑 한번 해보자 이거지? 어디 보자. 라면도 이제 다 떨어졌네. 흠, 용돈 받은 것도 다 써버렸으니 이걸 어떡하지? 일단 뭐라도 먹긴 해야 되니까 못 이기는 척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.
그렇게 남편은 며칠간에 걸쳐 저에게 수백 번을 전화했지만 저는 받아주지 않았죠.
아니 이 정도 전화했으면 한 번 정도는 받을 법도 하잖아. 톡도 씹고 전화도 씹으면 대체 어쩌잔 건데? 냐, 여, 여보세요? 아니 대체 뭐하는데 전화를 안 받아?
언제는 게임하는데 방해된다며?
사람이 그래도 그렇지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 어떻게 연락 한 번을 안 하냐? 에?
아, 시끄럽고 나 지금 집 앞 카페니까 거기로 나와.
집 앞 카페로? 그냥 집에 오면 되지 왜 카페로 사람을 나오라 그래?
싫으면 말고 나 간다.
아, 아니야 아니야. 지금 바로 간다.
이야, 꼬라지 한번 가관이네. 집에 뜨거운 물 안 나오니? 좀 씻고 살아라.
아니 뭐 근데 나 디저트 같은 거 하나만 시켜주면 안 될까? 지금 배고파 죽을 것 같다.
디저트 같은 소리 하네. 자, 이거.
이게 뭐야? 아, 아니 이혼 서류는 왜?
왜긴 왜야. 너랑 끝내려고 왔지.
뭐라고?
나 혼자 먹고 사는 것도 빠듯해 죽겠는데 집에서 게임만 하고 있는 논팽이를 내가 뭐 이쁘다고 평생 책임져줘야 되냐?
아니 논팽이라니 말이 심하잖아.
이게 심하다고? 더 심하게 말해줄까?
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?
도장 찍어야지.
어? 아 자기 갑자기 왜 그래? 나 솔직히 반성 많이 했다. 자기가 없으니까 진짜 생활이 안 되더라고. 이번에 한 달 넘게 혼자 지내면서 자기가 얼마나 소중한지 내가 뼈저리게 깨달았다니까.
그래? 그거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?
아 당연하지.
그럼 이제 게임은 그만할 거야?
그럼 이제부터 집안일도 열심히 하고 주말엔 자기랑 같이 시간 보내게끔 게임도 주 오 일만 할게.
뭐? 주 오 일? 이야, 이 양반 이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. 대단하다 진짜. 됐고 그냥 도장 찍어.
아니 왜?
너랑은 애 생기기 전에 끝내는 게 맞는 것 같다. 나 없으면 너도 좋잖아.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네가 좋아하는 게임 눈치 안 보고 마음껏 할 수 있으니까.
알았다 알았어. 그럼 주 사 일만 할게. 됐지?
시끄럽고 가져가서 도장 찍어. 바닥에다 네 얼굴 찍어버리기 전에.
아니 나 이혼 못해. 안 해.
그래? 기회 줄 때 찍을 것이지 나중에 질질 짜면서 후회나 마라.
어라? 아 어디가?
그렇게 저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걸었고 결국 돈 한 푼 없는 백수거지 남편은 저에게 위자료를 물게 되자 울며불며 연락해서 위자료만이라도 어떻게 좀 안 되겠냐며 사정을 하기 시작했죠. 그러게, 합의 이혼할 기회 줬을 때 도장 찍었어야지. 꼴 좋다.
아니 여보 자기야 하느님 부처님 마나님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.
위자료 줄 거 아니면 연락하지 마. 너 돈 없다고 계속 미루면 법정이자 붙는 거 알지? 그니까 나중에 피똥 싸지 말고 서로 좋게 가자. 콜?
아 자기야.